짠! 이발했어요, 이발. 오늘 저쪽에 저 아저씨 할아버지가 머리를 깎아주셨어요. 머리 깎는데 잘 깎은 것 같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 뭐냐면은 한국에서도 가끔 눈썹 손질해줘요. 머리를 이렇게 깎아주시고, 머리카락이 들어갔네. 눈썹 손질을 해주세요. 그러더니만 여기를 다 조금씩 깎아줬어요. <laughs> 네, 그리고 면도칼도 이렇게 하면서 면도칼로 수술 쳐요. 면도칼로 수술 치는 것 같은데, 네, 조금 겁나 보였는데 뭐 나름 재밌었고요. 거기까지는 뭐 그래 수염도 깎아줄 수 있겠구나 했는데 라이터 갖다가 귀털을 지져요. 귀에다 이렇게 라이터를 대면서 하면서 귀털 지져요. 그래서 네, 귀털도 깎았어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 아무튼 재밌었어요. 머리 깎는 거. 괜찮네요. 와, 여기 오니까 정말 관광지 느낌이 물씬 나네요.
아빠, 내 머리카락을 내려주겠니?
괜찮아. <laughs> 노래처럼 해야지.
아빠, 머리카락을 내려주겠니?
라푼젤. 머리카락 내려오고 있나?
몰라.
내려오고 있어?
뭐야.
몰라? 역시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곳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야 돼. 숲해야.
저희는 지금 이야 이리니에 와 있습니다. 이스탄불이고요. 여기가 바로 동양과 서양을, 흑해와 지중해를 연결하는 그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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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 뭐 하는지 해줘. 잠깐만. 아니, 찍다가 아빠 찍다.
알았어. 바로 이상하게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 그냥 이스탄불은 로망의 대상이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뺏고 뺏기고 아주 치열했던 곳이고, 어젯밤에 숙소 주인, 에어비앤비 주인이랑 얘기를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어떤 무슬림파와 그리고 반무슬림파 간의 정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금융위기, 미국에서 철강 수입을 금지하면서 더 악화됐죠. 그 금융위기도 왔다고 그러네요. 이서윤 뭐하고 계신 거죠?
안녕하세요. 전 알라신입니다.
당신 알라신인가요? 당신 그럼 알을 낳나요?
아니요.
당신 알을 낳나요? 알라신?
아니요.
그럼 신발이 알라, 이 신발이 알라인가요?
알라 전신.
신. 오, 알라신은 되게 더럽네요.
아니.
새까매요, 발. <laughs> 어떻게 신었길래 신발이 저렇게 발이 더러운 건가요?
<laughs> 제가 발을 안 닦아요.
발을 안 닦아요? <laughs>
알라신은 발을 안 닦거든요.
우와, 더럽군요. <laughs> 사람들은 친절한 것 같아요. 특히 꼬마 애들을 보면은 빵도 주고 과일도 주고 이것저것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면. 그치 서윤아? 서윤이 뭐 받았지?
귤이랑 또 뭐지?
너 귤이랑 복숭아랑 받았어요, 오늘 서윤이는.
먹동을.
귤은 맛있었지?
응.
다 쉬었어요? 이제 가볼까요?
아니.
저희는 좀 더 이 역사적인 곳을 좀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다리 아프다.
벌써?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윤이랑 그냥 릴렉스하게 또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생각입니다. 오늘은 서윤이 머리 씻으면서 헤어밴드 하나 사주려고 하고 있고요.
나 머리 깎고 싶어요.
서윤도 머리 깎고 싶어요? 아니, 서윤 머리 좀 더 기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야지 묶기가 편할 것 같아.
아니.
저는 지금 탁심공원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에 제가 드디어 어제 이 동네의 장점을 찾았어요. 이스탄불의 장점은 뭐냐면은, 첫 번째 장점은 내가 다양한 사람들이 동양, 서양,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등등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정말 장점은 이 거리예요. 이 거리가 어제 식당도 갔었는데 이 수백 년은 된 듯한, 너무 좁긴 해요. 이 수백 년 된 이 건물들, 정말 저 거리는 중세 기사가 막 말 타고 달려 나올 듯한 그런 느낌 아니에요? 저 앞에 있는 건물? 그치 서인아? 글쎄요, 한국에서 100년이 넘은 건물에 산다면 느낌이 어떨까요? 집이 너무 좁은 거예요. 여기는 우리가 전체 다 쓰는 게 아니라 개인실, 아파트에서 방 하나만 쓰는 건데 방이 너무 좁아요. 침대 하나 있고 마땅히 쉴 수 있는 공간이어서 좀 나빴었는데 이 집이 120년 됐고, 그리고 그 아래에 보면은 그 120년 역사 동안에 다른 언어로 막 밑에 이름들이 적혀 있대요. 주소들이. 그것처럼 오래되다 보니까 집이 작긴 한데 느낌은 좀 새로워요. 120년 된 집에서 머문다는 거. 예. 어제 갔던 식당이 여기에 바벨이라는 식당인데 저희 집도 내부를 보면은 정말 오래됐어요. 막 전기가 없던 시절에 지어서 건물을 짓다 보니까 배선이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런 천정에는 촛대가 있고요. 예. 재미있는 곳인 것 같아요.
시간이나
밑에 고양이도 있다. 예, 고양이가 아무데나 있어요.
저기도 있고.
어제 주인집 고양이랑 놀다가 팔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오늘도 어떠한 다양한 재미가 있는지 이 도시를 한번 탐험해 보게. 탐험할 준비 되셨습니까?
너무 힘들어요.
뭐 우리 서인 영어 잘하지?
근데 난 잘하는 것보다 인기가 더 많아.
아, 맞아. 우리 딸은 인기가 많아. 도대체 인기 비결이 뭐예요? 왜 사람들이 서희만 보면 막 와서 만지고 뽀뽀하고 이렇게 볼 땡기고 막 그럴까요?
왜냐면요, 저게 예뻐서 그래요. 뭐 물어보고 꼭 그러는 거는 뭐가 궁금한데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도 예쁜데 왜 아빠한테 안 물어볼까요?
아빠 못생겼어요. 아빠는 멋있어.
아빠 멋있는데 왜 언니가 와서 뽀뽀 안 할까요? 서인이한테 와서 뽀뽀하는데? 응?
아빠 뽀뽀는 사랑할 때 하는 거예요.
응. 아, 그런 거예요? 그렇구나.
남자는 사랑을 하는 거예요.
헐. <laughs> 이스탄불 어떤 거 같아? 서희는?
좋은 것 같아.
좋은 거 같아? 서희는 뭐가 좋았어, 이스탄불에서?
몰라.
몰라. <laughs> 그런데 뭐가 좋아? 응? 엄마 연락 왔어.
네.
나 지금 너 집에 있다. 너지? 아니, 너지?
서윤의 집.
알겠어.
어우, 진정해, 진정해. Relax.
이거 꺼, 꺼, 꺼.
알았어.
서연아, 어디야? 밥 먹어? <laughs> 남병준, 그거 있잖아. 사람들이 나 귀엽고 너무 예뻐서 계속 꼬집고 말하고 만지고 뽀뽀하고. 아. 어. 너무 힘들어.
<laughs>
응. 어.
오늘 메뉴 하나가 나왔어요. 치킨 탄두리.
근데 왜 나 집에 있는 거야?
맛있다. 너 맘대로 해. 이제 밥 먹어야 된다고 얘기해줘, 선이가 그러면.
나 밥 먹어야 돼.
자, 오늘의 메뉴예요. 치킨 탄두리. 아, 치킨 탄두리 진짜 맛있어.
어.
치킨 탄두리 대박 맛있고, 이거 이름 잘 모르겠어. 고기 구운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선아, 이거 한번 먹어보자. 고기 구운 거 맛있나?
이거 내 거야? 아니면 이게 내 거야?
아무거나 먹어. 아, 이거 맛있어. 근데 좀 뜨거워. 아, 뜨거워.
난 뜨거운 건 조금 이따가 먹을 거야.
여기 좀 더 있어야겠는데? <laughs> 음식이 맛있고 싸. 괜찮아. 여기 좀 더 있어야겠어. 음식이 맛있어. 맛있어서 여기 좀 더 있어야겠어.
더 익혀야 되겠다고?
아, 더 있어야겠다고. We're gonna stay more here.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어?
다 줘. 당장 더 줘.
야, 여기 있잖아. 먹고 얘기해. <laughs> 선이 밥 먹고 있었는데 이모가 와서 머리 따주기 시작했어. <laughs>
뭐?
자, 이스탄불의 즐거운 여행을 위해서. 자, 뾰로롱. <laughs> 우와, 이거 치킨이에요, 치킨. <laughs> 이거는 beef고요.
여기는 이런 케밥 파는 데가 정말 많아요. 우와. 자, 여기가 탁심 광장의 모스크. 아직 공사 중이어서 별로 볼 건 없어요. 여기 광장이었는데 쇼핑몰을 만든다고 했었대요. 여기 <clears throat> 저희 숙소 주인이랑 얘기하다 들은 건데, 여기 탁심 광장을 지금 보신 것처럼 모스크가 들어서고 있고요. 여기를 쇼핑몰로 개발을 하려고 했었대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텐트를 치고서 10,000명, 2만 명까지 모여서 시위를 했대요. 그래서 사람도 몇 명 죽고 경찰이 플라스틱 탄환을 쐈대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눈이나 목을 맞아서 수백 명이 다치고 그랬다고 합니다. 결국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서 이 공원을 지켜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원은 살아남아서 다시 사람들의 자유로운 공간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얘기? 우리가 촛불로 우리나라를 지킨 것처럼. 그 얘기 듣고 보니까 보다 더 새로운 것 같아요. 여기는 이 사람들이 열심히 지켜낸 탁심 공원입니다.